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아멘.
인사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사랑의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진짜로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 없이는 모든 것이 절망이고 고통이고 괴로움이지만 예수님 안에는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고 축복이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21장을 본문으로 해서 빈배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제목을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빈배 인생, 빈배 인생. 사람은 꿈과 희망을 먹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꿈과 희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처럼 불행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꿈도 없이 희망도 없이 그냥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물에 떠돌아다니는 풀잎처럼 살아가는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절망 가운데에서 늘 탄식합니다. 오늘 어떻게 살아갈까? 오늘은 또 무엇을 먹고 입고 마실까? 탄식합니다. 누가 이 절망에 처한 사람들에게 참된 희망을 가져줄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 그 누구도 절망에 처한 사람들에게 참된 꿈과 희망을 가져줄 수 없습니다. 오직 인류의 구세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참된 꿈과 희망을 가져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꿈과 희망을 발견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빈배 인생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예수님 없이 사는 인생은, 예수님을 떠난 인생은 빈배 인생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한때 잘 나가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습니다. 늘 예수님 곁에 있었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심부름을 시키셨습니다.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까지 같이 가서 옆에 있던 세 사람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붙잡히시자 베드로 마음에 두려움이 다가왔습니다. 나도 예수님처럼 붙잡혀서 죽을지 모르겠다. 그래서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예수님을 멀찍이 뒤에 따라갔다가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의 뜰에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는데 세 번째 가서는 예수님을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부인합니다. 마태복음 26장 74절 75절입니다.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처럼 인간은 자기 자신을 지켜서 자기가 그렇게 사랑받고 자기의 삶을 인도해 준 스승조차도 배신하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사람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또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가까운 지인도 자기가 섬겨던 사람도 배신하고 돌아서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입니다. 자신에 대한 깊은 자책감, 절망감에 그는 사로잡혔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그렇게 받고 내가 예수님을 그렇게 섬겼는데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세 번째 가서는 저주하고 맹세하면서까지 부인한 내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 그 죄책감을 떨칠 수가 없어서 그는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제자의 신분을 망각한 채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옛날 고기 잡던 어부의 모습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바다로 가서 고기를 잡습니다.
요한복음 21장 3절을 말씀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는 그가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충성 헌신했던 주님의 귀한 일꾼이었습니다. 누가복음 5장 10절 11절에 부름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처럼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자기의 직업도 내려놓고 자기의 재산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위해서 내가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하고 주님을 따랐던 베드로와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목숨이 위험해지니까 예수님을 배신하고 모른다고 저주하고 맹세까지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연약한 인간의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우리가 때때로 주님 앞에 부끄러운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는 때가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베드로처럼 배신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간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가 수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은 지금은 배신자가 되어서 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와 물고기 잡는 어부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곳에서 자라났고 평생 그곳에서 고기를 잡았기 때문에 어디다 그물을 던지면 물고기가 잡는 걸 잘 알고 있었고 늘 그 물고기 잡는 데는 자기가 천적으로 알고 물고기를 잘 잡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날 밤에 그물을 던지고 또 던지고 또 던지고 또 던졌지만 단 한 마리 고기도 잡지 못했습니다. 21장 3절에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예수님을 떠난 인생은 밤을 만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 밤에 무엇을 해도 어떤 노력을 해도 무엇 하나 건질 수 없는 빈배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물을 던지고 또 던지고 또 던지고 또 던졌지만은 한 마리 물고기 잡지 못하고 그 마음은 텅 빈 공허한 인생이 되고 빈배 인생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지금 어떤 공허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어떤 빈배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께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여러분의 빈배를 채워줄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의 문제 해결자가 되시고 희망이 되시고 여러분 삶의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빈배 인생을 우리 예수님이 찾아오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한 베드로가 밤에 빈배 인생이 되었을 때 그 빈배 인생이 된 베드로를 주님 찾아오셨습니다. 주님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의 신분을 망각하고 다시 옛날에 그 어부의 모습으로 돌아간 베드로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절망의 밤이 지나가고 희망의 새날이 밝을 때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요한복음 21장 4절 5절입니다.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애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절망의 밤이 지나고 새날이 밝을 때 우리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우리 주님은 영원한 희망이 되십니다. 영원한 은혜가 되시고 기쁨이 되시고 축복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 때때로 빈배 인생이 되고 밤을 만난 인생이 되지만 우리 주님은 새벽으로 오시고 희망으로 오시고 문제 해결자로 우리에게 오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오셔서 그들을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어떻게 나를 배반하고 떠날 수 있느냐 야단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빈배 인생이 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다정하게 부르십니다. 21장 4절 5절 보니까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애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다정하게 부르십니다. 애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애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주님 오늘 우리 모두에게 물으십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 세상 열심히 산다고 했는데 너희가 뭐 얻은 것이 있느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손해보지 않으라고 세상에 나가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며 살았는데 내가 무엇을 얻었느냐? 지금 너는 나 없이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느냐? 우리 주님이 묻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 없는 인생은 무의미한 인생입니다. 공허한 인생입니다. 빈배 인생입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노력해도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그러한 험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떠난 인생이 빈배 인생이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빈배 인생인 우리를 찾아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얘들아, 너희가 무엇을 얻은 것이 있느냐? 우리는 주님 앞에 고백해야 됩니다. 주님, 우리는 우리 스스로 힘으로 노력했지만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그때 우리의 빈배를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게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빈배를 채워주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21장 6절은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그들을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베드로는 밤새 오른편으로 던지고 왼편으로 던지고 뒤로 던지고 앞으로 던지고 던지고 또 던지고 또 던지고 또 던지고 밤을 새워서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 고기도 잡지 못했습니다. 빈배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 말씀하시기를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그럼 내가 고기를 잡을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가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더니 너무 고기가 많이 잡혀서 그물을 다 들어올릴 수 없도록 많은 고기가 잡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똑같은 일을 해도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사람 말을 듣지 말고 세상의 말을 듣지 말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들의 기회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복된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가 복된 것입니다. 신명기 28장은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 주신 축복에 대해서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26장 2절 6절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3절부터 다 같이 보겠습니다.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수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봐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이 어떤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만 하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너의 집에 있는 모든 권속들이 다 복을 받고 하느님마다 형통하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온 천지는 변해도 1.1에 변하지 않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왜 우리가 복을 받지 못합니까? 말씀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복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단순한 것입니다. 말씀을 믿고 따르느냐 따르지 않느냐, 여기에 갈림길에 우리가 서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믿고 따르면 복을 받게 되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많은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는 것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손대는 머리 형통하게 되는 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고 우리가 잘 되는 비결은 이거 여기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는 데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예수님을 우리에게 구세주로 보내주시고, 우리가 빈배 인생이 됐을 때 예수님이 오셔서 빈배를 가득 채우는 은혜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이제는 이제 남은 여생 내가 주님을 위해 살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기 원합니다. 주여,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내가 세상 사람의 말을 듣고 세상 사람의 말에 흔들리고 세상 사람의 말 때문에 상처를 받고 배신당하고 했지만은 이제부터는 주의 말씀 듣고 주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며 행함으로 말미암아 신명기 28장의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같은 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향해 마음의 문을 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을 문을 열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모셔드리기 바랍니다. 빈배 인생에 예수님을 선장으로 주인으로 모셔드리기 바랍니다. 빈배 인생을 여러분 스스로 노져가지 말고, 그럼 끊임없이 빈배의 공허함만 여러분에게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빈배 인생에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빈배 인생이 가득 찬 인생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운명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권능받아 땅끝까지로 복음의 증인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주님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 옆에 있다 떠나기도 하고 또 멀어졌다 가까워지기도 하지만은 주님은 항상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28장 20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가까운 사람들이 내 곁을 떠납니다. 사람들이 또 떠났다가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예수 믿은 그날부터 하늘나라 갈 때까지 항상 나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영이신 성령을 보내주셔서 내 마음 가운데 내주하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살아가게 할 때 성령의 놀라운 역사로 모든 문제 어려움을 이기게 만들어 주시고 주님이 항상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에서 눈물을 거둬 기쁨이 되게 하시고 슬픔을 버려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가난과 주제가 변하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임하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빈생을 가득 찬 인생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없는 인생은 빈배 인생입니다. 무엇을 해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주식하다 망했다 그럽니다. 여러분, 주식이 성공을 가져다 주는 건 아닙니다. 몇몇 사람 잘 되는 거 보고 따라갔다가 안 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일을 해서 노력을 해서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갑자기 일확천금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별로 바람직한 것이 아닙니다. 또 주식하는 사람들이 나한테 뭐라 그럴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제가 드리는 말씀은 내가 내 삶에 최선을 다할 때 주님이 빈배를 채워주시지, 갑자기 일확천금 내가 로또를 뽑아하고 복권 당선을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최선을 다하고 사업장에서 최선을 다하고 식당에서 최선을 다하고 내 있는 처소 최선을 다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무에게나 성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주 앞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성공을 주시는데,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빈 인생이 가득 찬 인생으로 바뀌어지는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없는 인생은 빈배 인생입니다. 알코올 중독에 빠져가지고 빈배 인생으로 살다가 예수 믿고 나서 알코올 중독에서 벗어나서 위대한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고 있는 임효주 목사님 계십니다. 지금은 크리스찬 알코올 치유 공동체인 선양원을 만들어서 섬기고 계신데, 어린 시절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돈 벌러 나가시면서 외할머니 손에서 자랐습니다. 늘 외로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만성적으로 불안감이 생겨났고 7살 때 우연히 포도주 찌꺼기를 맛보고 알딸딸하게 취했다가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그때부터 술을 마시기 시작합니다. 점점 술꾼이 되어 갔습니다. 그런데 고3 때 너무 마음이 불안해서 우연히 동네 교회에 발을 디디게 되었는데 그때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여러분, 믿지 않은 사람이 일단 교회에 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느 때 하나님께서 역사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많은 사람들 교회로 인도해 오시기 바랍니다. 그 순간 주님이 그를 만나기만 하면 그의 운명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때 이와 같은 은혜를 체험합니다. 예배당에 들어가서 앉아 앞쪽 강단의 십자가를 멍하니 바라보고 있는데 어느새 내 볼에 뜨거운 눈물이 타고 내리고 있었다. 울음을 그치고 바닥을 보니 눈물과 콧물과 침이 홍곤히 고여 있었다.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일은 이후에 일어나기 시작했다. 책상 앞에 책을 펴는데 마음이 너무나 평온했다. 그가 고등학교 때부터 술에 취해서 알코올 중독에 빠진 그가 그날 주님 은혜를 체험한 다음 열심히 공부하게 되니까 집중력이 생겨서 서울대학교를 입학하고, 좀 괜찮은 학교입니다. 그러고 나서 술꾼이 됐어요. 입학한 다음에 다시 문제입니다. 이 알코올 중독에 다시 술꾼이 돼가지고 기업체로 해외 지상 일을 맡을 때 그만 중증 알코올 중독자가 돼가지고 해고를 당합니다. 그 퇴사당하고 맙니다. 20년 동안 알코올 중독을 치유하기 위해서 병원에 입원했다 퇴원했다 입원했다 퇴원했다. 태어나면 또 술을 찾고 또 술중독이 되면 또 병원에 가고, 술을 안 마시려고 몸을 줄로도 묶어보고 또 문에다가 못질도 해보고 했는데 어느새 줄을 품고 나가서 술을 마시고 있고, 어느새 문에 못을 뻗어버리거나 또 술을 먹고 있고, 금단 현상이 심해가지고 술 안 마시면 못 견뎌서 식칼로 손을 베기도 하고, 이렇게 알코올 중독이 무섭습니다. 97년도에는 소주를 한 박스 싣고 술을 만취해서 운전하다가 대형사고 나서 죽기 직전에 이르게 되고, 정말 알코올 중독이 얼마나 무서운지. 여러분, 그보다 더 무서운 게 마약 중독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이 이 나라를 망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알코올 중독의 심각성을 말합니다. 알코올 중독은 모든 것을 파괴해버리는 병이다. 처음에는 중독자 자신의 모든 사회적인 능력을 앗아가 버리며 이어 점차 중독자가 사랑하던 모든 것을 없애버린다. 그 과정에서 재산은 다 소진되고 다음에 서서히 영적으로 파괴되어 인성은 완전히 사라지게 되며 급기야 술만 탐닉하다가 결국은 죽음에 이른다. 우리 옛말에 사람이 술을 먹고 술이 사람을 먹고 술이 술을 먹어서 결국 폐가 망신하게 된다는 말이 있는데, 그런데 그 아내가 독실한 크리스찬입니다. 술주정뱅이가 된 남편을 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옆에서 기도하고 있다가 그가 젊었을 때, 여보, 당신 옛날에 교회 나간 적이 있다면서 우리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자. 기도원으로 끌고 올라갑니다. 기도원에 올라가서 그가 산에서 좋아하던 담배를 입에 끌어먹고 푹 연기를 뿜고 있는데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은 깜깜한 밤하늘에 담배 연기를 내쉴 때였다. 갑자기 하늘에서 엄청난 힘이 몰려오는 것 같이 느껴졌다. 그리고는 하늘에서 음성이 벼락같이 들리는 것 같았다. 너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깜짝 놀라서 담배를 내던져버리고 그날 예배실에 들어가서 통곡하고 회개하며 성령으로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변화되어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신학을 공부하고 선양원을 설립해서 감리교 목사님 됐는데요. 알코올 중독자 및 그 가족 치유와 회복을 위한 그러한 사역을 지금도 하고 있고, 알코올 중독 전문 치료 전문가로서 지금 각종 세미나 방송을 통해서 귀하게 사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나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다. 그렇게 방탕한 삶을 살아온 나를 하나님은 항상 인내해 주셨고 회복되기를 기다려 주셨다. 교회를 등진 지 수십 년 만에 돌아온 탕자를 하나님은 당신의 포근한 품으로 꼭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셨다. 이제야 비로소 사랑을 알고 내가 얼마나 사랑을 받았고 또 하나님과 사람들과 세상은 나를 얼마나 기다려 줬는가를 깨닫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는 사랑을 주고 내가 기다려줄 시간이다. 그것이 내가 잃었던 그 사랑을 회복하는 것임을 깨닫는다. 할렐루야. 알코올 중독으로 빈배 인생이 됐다가 예수님 모시고 가득 찬 인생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절망으로 빈배가 되었습니까? 오늘 예수님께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빈배를 주의 사랑으로, 은혜로, 치료 회복으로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 주님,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합니다. 주님, 빈배 예수님 올라오셔서 이 배를 가득 채워주시고 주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고백하며 찬양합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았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3년 다 일어나서 찬양합니다. 내 친구여 거기서 돌아오라. 내 주의 넓은 품으로 우리 주님 너를 반겨 그 넓은 품에 안아주시리. 우리의 손을 들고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주님 우리의 빈배를 채워주옵소서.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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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여, 우리들의 빈배를 채워주옵소서. 우리들의 빈배를 채워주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용서로, 치료와 회복으로 채워주옵소서. 주님의 긍휼로 자비로 채워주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옵소서. 주님의 생명으로 채워주옵소서. 성령의 놀라운 은사로 채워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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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채워주옵소서. 주님 채워주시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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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만 믿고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동안 우리 자신의 삶을 하나님 주님 앞에 맡기지 못하고 빈빈 인생이 되어 살았습니다. 예수를 믿어 나가면서 내 뜻대로 살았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 빈빈 인생이 이에 주님의 은혜로 가득 찬 인생으로 바뀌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바라봅니다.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 바라봅니다. 주님 의지합니다. 예수님, 역사하시고 함께 인도 주관하여 주옵소서. 은혜 나눠 주옵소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우리 모든 것 되십니다. 주의 성령이여, 주의 성령이여, 주의 성령이여, 주의 성령이여, 주의 성령이여, 주의 성령이여, 역사하시고 함께 인도 주관하여 주옵소서. 은혜 나눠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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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주님 모두 주님 바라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빈 인생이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절망 인생의 희망으로, 슬픔 인생의 기쁨으로, 문제 인생이 주님의 응답 인생으로 바뀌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병든 인생이 건강 인생으로 바뀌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궁핍한 인생이 풍성한 인생으로 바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미움과 원한의 인생이 용서와 사랑 인생으로 바뀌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 주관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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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바라봅니다. 주님 바라봅니다. 주님 바라봅니다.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